휴거 그리고 남겨진 사람들은 어니스트 앵글리 저자가 쓴 소설로 요한계시록의 휴거 사건을 바탕으로 한 이야기입니다. 책의 줄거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줄거리. 원작 소설 레프트 비하인드. 휴거의 시작. 소설은 미국 시카고를 출발하여 영국 런던으로 향하던 보잉 칠백사십칠 비행기 안에서 시작됩니다. 탑승객 중 상당수가 겉옷과 결혼반지, 치아보철 등만 좌석에 남긴 채 대서양 상공에서 순간 사라져버립니다. 혼란과 혼란지상에서는 운전사가 없어진 차들이 충돌하고 잠에서 깬 남편들은 잠옷만 남긴 채 사라진 아내들을 찾아 헤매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사라진다는 혼란을 그려냅니다. 기독교인들의 상황. 이 사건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기독교인들은 이 사건을 휴거라고 부릅니다. 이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살아있는 성도들이 공중으로 들림을 받아 주님을 영접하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소설의 주요 내용. 대환난과 사탄의 득세. 소설은 휴거 이후 칠 년간 대환난과 사탄 적그리스도의 득세, 요한묵시록의 실현, 예수 재림까지를 다룹니다. 이는 기독교 종말론의 미래학적 해석의 사건으로 기독교인들이 공중에 함께 올라가 그분을 만난다는 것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남겨진 사람들의 삶. 남겨진 사람들은 정치인의 탈을 쓴 적적 그리스도에 맞서 싸우며 다양한 어려움과 고난을 겪습니다. 이들은 휴거되지 못한 크리스천들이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다가 순교를 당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추가 팁. 성경적 배경. 소설은 성경을 바탕으로 재해석한 고전소설로 요한계시록의 휴거 사건과 대환난을 다룹니다. 이는 기독교 교리 핵심인 예수의 휴거와 재림을 그려냅니다. 영화. 소설은 영화로도 제작되어 이천십사 년에 개봉했습니다. 영화는 수많은 독자들을 감동시킨 베스트셀러로 전 세계 백칠십일 개국에 출판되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 소설은 기독교인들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휴거 사건과 대환난을 다루며 기독교 종말론의 미래학적 해석의 사건을 그려냅니다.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